그리고 이제 앉았을 때 모습이거든요. 보시면 이 거울처럼 다 보입니다. 이 세 가지가 거의 거울처럼 이렇게 크롬으로 번쩍번쩍 잘 보이는데, 혹시나 필요하시면 이제 세수 안 하셨을 때 눈에 눈곱 떼고 하실 때 이 헤드램프 참고를 하셔가지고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할리파파김준영입니다. 와, 오늘 날씨가 아주 미쳤어요. 지금 현재 날씨 18도씨, 심지어 어제보다 1도씨가 낫네요. 거의 이제 봄날이라 볼 수 있습니다. 봄날. 야, 이 11월달 말을 가고 있는데 부산이 정말 따뜻하긴 따뜻한 것 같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바이크는 이제 소프테일 디럭스 20년식 모델이에요. 이제 20년식 출고하시고 올해 단종이 됐죠. 21년식이 단종이 돼서 이 크롬 컨셉을 찾으시는 분들은 선택할 옵션이 보면 거의 이제 팻보이밖에 없었죠. 없었는데 이제 소프테일 디럭스 20년식 나왔던 이 매물 제가 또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키로수는 보자. 키로수 4,900km, 4,900km고, 이제 크롬으로 깔끔한 디럭스 107 엔진인데 기본적으로 순정 크롬 파츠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바로 전체적인 옵션 사양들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보자. 핸들바 riser, 핸들바 riser인데 이게 순정보다 조금 높은 것 같아요. 저 이게 1년 만에 봐서 가물가물한데, 이게 riser를 왜 올리냐면 이제 스타일도 스타일인데 앉았을 때 이제 자세 낮으면 좀 허리가 숙여지니까 조금 더 이제 아메리칸 스타일 좀 서서 허리를 펴고 하려고 하면은 핸들바를 조금 높이는 게 좋겠죠. 그립은 이제 스컬 크롬으로 하셨고, 이제 스위치 연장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 다음에 이 알루스 거치대, 이 충전식이거든요. 밑에 보시면은 USB 단자가 있어서 뽑아서 충전이 가능하십니다. 가능하시고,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스컬 그립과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면은 이제 아이나비 블랙박스 2채널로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네, 버튼 여기 있고 이쪽에 이렇게 장착을 해 두었습니다. 기본적으로 디럭스 같은 경우는 이제 LED로 나오죠. 지금 이 밀워키 휠은 LED로 나오고 헤드램프 그리고 안쪽에 패싱 등까지 모두가 LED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소프테일 중에 약간 독특하게 자기만의 깜빡이가 들어가거든요. 디럭스만의 오리지널 깜빡이 들어가 있습니다. 포크 같은 경우는 조금 아쉽죠. 크롬이 아니고 이 순정 포크거든요. 이제 크롬은 아니고 이제 폴리시 재질, 약간 금속성 재질로 광이 조금 약하고, 혹시 필요하시면은 크롬으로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엔진 가드 이제 머시테시 장착되어 주셨고, 이제 특징은 이제 스포크 휠, 살대 휠이고 100대 타이어, 이게 특징이죠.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헤리티지 디럭스가 다 이 100대 타이어였는데, 지금 나온 헤리티지들은 이제 블랙 컨셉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사라졌고, 보시면은 이제 axle cap은 스컬로 해주셨고요. 요거 이 스컬 이게 휠의 가운데 이 원반 모양으로 이거는 장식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이제 디럭스의 크롬의 컨셉을 강조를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은 107 엔진입니다. 1745cc 밀워키 엔진이고요. 뭐 힘이 약하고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크롬 버전이다 보니까 요것도 지금 기본적으로 옆에 배터리 커버도 사이드 커버도 크롬으로 되어 있고 머플러 그리고 옆에 사이드 커버들도 모두 크롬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네, 머플러는 순정이고요. 순정 소리도 충분히 듣기에 좋습니다. 요죽한 때 단속이 많을 때는 순정을 타시는 게 마음 편하실 수도 있어요. 자, 후방도 보시면은 이제 소프테일 디럭스의 이제 오리지널 브레이크 등과 깜빡이 들어가 있고 휀다 장식 들어가 있습니다. 네, 디럭스 같은 경우는 이제 옵션을 많이 안 하셔도 그 자체로도 멋이 있는 모델이거든요. 크롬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순정 상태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요대로 해서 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옵션으로 추가를 하신 걸 보시면 요 가방도 지금 추가되어 있거든요. 이제 수제 saddlebag 가방 이렇게 추가를 해 주셨어요. 자, 그리고 옆면으로 보시면 이제 보자. primary 커버는 크롬이고요. 여기 스컬로 포인트를 주셨죠. 접이 커버 바뀌었고 shift linkage 그리고 시소 발판까지 이렇게 추가를 해주셨습니다. 보시면 이제 배터리 인디케이터 잔량 표시해주는 인디케이터도 장착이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깔끔한 그 순정을 고수하면서 이제 포인트로 옵션을 조금 주셨던 디럭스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제 과한 옵션보다는 이제 순정의 형태를 유지하는 바이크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 디럭스 선호하실 것 같고요. 지금 이제 판매 금액은 2,800만원 정도, 2,800만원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키로수는 4,000km, 4,900km, 5,000km 되지 않았고 보증 또한 1년 정도 남아있는 신차급의 매물입니다. 이제 크롬을 좋아하시고 키가 좀 작으신 분들이 또 앉기도 괜찮아요. 시트고가 낮아서 키가 좀 작으신 분들, 그리고 팻보이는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적합한 소프테일 디럭스 20년식 모델이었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상으로 해서 소개를 마치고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날씨가 너무 좋네요. 다들 안전 투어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